안녕하세요. 레드엔젤 응원 총단장 태극맨 박용식입니다. 응원이면 응원, 봉사면 봉사, W팝까지 우리 레드엔젤에서는 5월 3일부터 5월 5일까지 3일간 자라섬에서 W팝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국내외 많은 가수들이 참여한다고 하네요. 여기에 나오는 수익금은 사회적 약자, 소외계층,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사용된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만세! 레드엔젤 만세! W-POP 만세! 으아!